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신호등 없는 교차로에서 양쪽 넓이 같습니다. 그럴 때 사고 꽝 났을 때 우측차 우선의 원칙이라는 얘기 들어보셨습니까? 우측차 우선? 그게 무슨 얘기야? 영상 보시겠습니다. 블박차 정상적으로 잘 가고 있는데요. 오른쪽에서 오는 차가 쾅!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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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블박차가 뒤집어졌습니다. 아이고, 어떻게 저렇게 완전히 뒤집어질 수가 있죠? 자, 사진 보세요. 완벽하게 거꾸로 전복됐습니다. 이번 사고 블박차가 잘 가고 있었는데요. 오른쪽에서 오는 차가 브레이크 못 밟고 꽝 들이받는 바람에 블박차는 뒷바퀴 부분 들이받치면서 뒤집어졌는데요. 만일 브레이크 잡지 않고 그냥 쭉 갔으면은 뒤집어지진 않았을 거예요. 그런데 브레이크 딱 잡는 순간에 저쪽 차가 꽝 때리니까 차가 완전히 전복됐습니다. 이번 사고 누가 더 많이 잘못했습니까? 여러분들이 보실 때 어, 블박차 먼저 들어왔고 조금 먼저 들어왔어요. 교차로의 절반을 막 지나는데 옆에서 온 차가 오른쪽에서 온 차가 그 차가 브레이크를 밟았으면 저렇게까지는 안 됐겠죠. 서로 콩 했을 텐데 브레이크를 못 밟고 들이받았거나 또는 그 차의 속도가 빨랐거나 둘 중에 하나죠. 이번 사고에 대해서 경찰과 보험사는 블박차를 가해 차량으로 처리했습니다. 왜 그랬을까요? 상대차가 오른쪽에서 왔다. 신호등 없는 교차로 도로 넓이가 같을 때는 오른쪽에서 온 차가 우선이다. 도로교통법 이십육 조 삼 항에 나오는데요. 하지만 여러분들이 보실 때 납득이 안 가죠? 이번 사건에 대해서 과연 누가 더 많이 잘못했느냐, 과연 누가 가해 차량이냐 투표해봤습니다. 투표 결과 구십 퍼센트가 오른쪽에서 온 차, 상대차가 가해 차량이라는 결과가 나왔어요. 블박차가 피해 차량이라는 거죠. 그런데 왜 경찰과 보험사는 블박차를 가해 차량으로 처리했을까요? 이십육 조 삼 항에 우측차 우선이 있기 때문에 우측에서 오른쪽에서 오는 차가 있으면 그 차에 양보해야 된다. 그 조항 때문에 경찰과 보험사는 블박차를 가해 차량으로 처리했는데요. 하지만 우측차 우선이라는 것은 무조건이 아니에요. 도로교통법 제삼십일 조에 보면 신호등 없는 교차로에서는 서행하도록 되어 있습니다. 서행이라는 것은 천천히죠. 위험을 느끼고 곧바로 멈출 수 있을 정도를 서행이라고 합니다. 그리고 삼십일 조 이 항에는 좌우가 확인되지 않을 때 건물에 가려 있다든가 또는 불법 주차된 차에 가려서 서로 안 보일 때는 일시 정지했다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. 이번 사고 블박차도 일시 정지하지는 않았어요. 그리고 블박차도 조금 속도는 있습니다. 하지만 블박차는 상대차가 오는 걸 보고 바로 브레이크 잡는데 상대차는 브레이크를 못 밟고 그대로 들이받았습니다. 상대차 서행 안 했죠. 서행했다면 바로 멈출 수 있었어야 돼요.
우측차 우선이라는 것은 서행을 전제로 하는 겁니다. 나도 서행, 상대도 서행. 서로 천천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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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천천히. 이럴 때 둘 다 천천히 천천히만 하고 있으면 언제 가느냐. 서로 천천히 천천히 할 때 그때는 오른쪽 차 먼저 가세요 라는 기준일 뿐이고요. 서행하지 않은 상태에서 우측차 우선이 아닙니다. 경찰과 보험사는 무조건 우측차 원칙이라 하지만 법원에서는 한쪽은 천천히 갔고 한쪽은 빨리 와. 그럼 빨리 온 쪽이 가해 차량이고요. 한쪽은 브레이크 잡았고 한쪽은 브레이크 못 잡았고 브레이크 못 잡은 쪽이 가해 차량입니다. 따라서 이번 사고는 블박차도 좌우를 좀 살피면서 들어갔더라면 하는 그런 아쉬움이 있어요. 그러나 상대차는 더 빨랐고 브레이크를 못 잡은 잘못이 더 큽니다. 따라서 이번 사고는 블박차가 피해 차량입니다. 상대적으로 더 빨랐고 브레이크를 잡지 못한 상대차가 가해 차량이고 상대차 칠십, 블박차 삼십 정도로 보입니다.